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단타 비법 알려주는 남자 주단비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릴 종목은 YG 플러스고요. 최근에 엔터주가 이 트럼프 관세 전쟁에 이어서 이 어느 정도 이 방어를 할 수 있다라는 이 논리가 성립되면서 이 엔터주만 나홀로 반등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어요. 특히 최근에 이 산업적인 부분과 좀 연관지어서 엔터주 쪽 흐름 자체는 전체적으로 어떻게 본다면은 이 조금 깔끔한 영역, 이 클린한 영역이기 때문에 피해를 거의 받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이러한 시장 자체가 전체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시점에서는 엔터주 같은 것들도 우리가 충분히 눈여겨봐야 된다 라는 관점에서 오늘 들고 나왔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 YG PLUS 올해 들어서 이 블랙핑크 쪽에서 상당히 좀 크게 전국적인 이 전세계적인 투어를 돌 예정에 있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블랙핑크의 컴백과 더불어서 앞으로 실적은 또 어떻게 나타날 것인지 좀 심층적으로 분석해 볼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기 바랍니다. 자, 먼저 차트적인 흐름 살펴보기 전에 이 시황적인 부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영상을 찍는 현재 기준 시점으로 이 나스닥이 이 2만 포인트를 근접하기 직전 구간에 한번 조정을 받으면서 결국에는 다시 한번 이 19,400포인트 라인 구간을 터치할 수 있는 흐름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2월 3주차 흐름에는 아마 이 라인 19,400포인트 라인을 지켜줄 수 있을 것이냐, 이거를 조금 집중적으로 보시면서 앞으로 시황 대응을 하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다행히 부분은 우리나라 증시가 전체적으로 이 나스닥이 좀 지난해 많이 올랐던 거에 비해서 많이 못 올랐잖아요. 그런 것들에 비해서 확실히 우세하는 흐름 자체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흐름 자체가 전체적인 엔터주 쪽, 특히 오늘 안내드릴 수 있는 이 YG 플러스와 같은 쪽으로는 조금 좋은 영향력을 또 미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요. 시황적인 부분은 어느 정도 그래도 좀 크게 좋다라는 관점으로 살펴보시면 되겠고, 이 추가적으로 시황적인 부분들 살펴보시고 앞으로 상승할 만한 섹터 조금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나와 있는 더보기란 클릭하셔서요. 링크 타고 이와 같이 신청서 작성하시면은 앞으로 상승할 만한 이 섹터적인 전망, 종목 전망 계속해서 이 정보방을 통해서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 신청하셔서 또 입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러한 관점에서 이 YG PLUS 어떻게 올라갈 것인지 일단 살펴보기 전에 홈페이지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YG 플러스가 이 지난해부터 좀 대대적으로 이 사업 영역 자체를 조금 크게 개편을 했습니다. 이따가도 말씀드리긴 하겠지만 이 본연의 이 특히 이 가수 쪽 흐름 자체를 조금 더 집중한다라는 차원에서 여러 가지 또 이 구조조정을 단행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YG PLUS 쪽의 실적에 어떻게 반영되는지 여부가 매우 중요하다 보고 있는데요. 자, 내용적인 부분 제가 요약해둔 거 같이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YG 플러스의 경우는 이 모회사 YG 엔터테인먼트를 두고 있죠. 네, 마찬가지로 같은 코스피 상장 그룹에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원래는 이 휘닉스홀딩스라는 회사를 하고 있다가 이 YG 엔터에서 인수가 됐죠. 네, 그리고 나서 상호가 현재 YG 플러스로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본업 자체가 YG 플러스의 경우는 엔터테인먼트 인프라 및 IP 사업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긴 하지만 이 부분도 어느 정도 계속해서 조금씩 바꿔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좀 사업 다각화적인 부분을 줄이고 이 가수 영역 쪽으로 조금 본업을 집중한다, 이렇게 조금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YG 플러스의 경우는 크게 세 가지 정도의 이 어느 정도 모멘텀을 갖고 있다 볼 수 있겠는데, 첫 번째로는 아무래도 지난해 하반기에 깜짝 급등세, 특히 2,000원대 후반에서 7,000원 구간까지 단숨에 거의 몇 연상을 간 흐름이죠. 이때 이 로제, 이 블랙핑크의 로제가 아파트를 또 출시 내게 되면서 빌보드 쪽에 확실히 올라섰죠. 특히 빌보드 핫 100에 최근 2주 연속 3위를 기록하면서 어느 정도 이 순위권 자체를 지난해 10월달 이후로 현재 한 4달 정도 연속적으로 이어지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조만간 컴백하게 될 블랙핑크와 또 연결지어서 본다면은 확실히 이 어느 정도 시너지 효과가 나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로제 아파트를 이어서 최근에 이 틱톡 매각 이슈가 미국과 중국 사이의 이 관세 전쟁에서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데, 이 YG 플러스의 경우는 2020년경에 이 프가와 계약을 통해서 이 틱톡 쪽에 이 음원 유통을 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틱톡 관련주로 엮이기도 했다라는 게 앞으로 추후 틱톡 매각에 대한 이슈가 나왔을 때 또 나름대로 이 히든 모멘텀으로도 쓰일 수 있다라는 차원에서 여러분들에게 이와 같이 안내를 드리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자, 결국에는 이 YG 플러스, 이 블랙핑크와 결국 밀접하게 연결되죠. 이 모회사인 YG엔터 쪽에 속해 있긴 하지만 같은 계열사로서 보셔도 되겠고요. 블랙핑크가 최근 이 공식 블로그 이쪽에 블랙핑크 2025 월드 투어 티저를 공개하면서 이 월드 투어는 결국에 이 기업의 매출과 직간접적으로 매우 연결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2025년도 들어서는 YG 엔터 쪽에서는 이 제대로 좀 돈을 벌어보자 라는 계획을 좀 철두철미하게 세우지 않았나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이 실적적인 측면에서 보자면 YG 엔터와 YG 플러스 둘 다 실적이 좋지가 않아요. 네, 특히 이 2023년도 139억 원까지 이 영업이익을 피크치로 찍으면서 매년 거의 뭐 수십 프로씩, 몇백 프로씩 상승을 했었죠. 그런 상황인데 2024년도 지난해에는 현재까지 잠정치가 아직 전부 집계되지는 않았지만 상당히 눈에 띄게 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실적 자체는 크게 기대를 하지 못할 수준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만약에 이 올해 상반기 그리고 하반기가 지나갈 시점에는 확실히 이 실적적인 측면은 확실히 개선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은 실적적인 전망치가 전부 기대감 없이 최근까지도 2,000원대까지 엄청난 하락을 했죠. 이 실적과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최근까지 빠졌다라고 볼 수 있는데, 현재로서는 이 바닥을 찍고 turnaround를 하는 시점으로 돌아섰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는 게 정확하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블랙핑크 이제 앞으로 이 컴백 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게, 자, 이제 블랙핑크의 지수가 2월 중순 2월 14일에 컴백을 하고 뒤이어 2월 28일에 리사가 컴백을 합니다. 좀 블랙핑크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멤버가 4명인 거는 알고 계시죠? 네, 저도 이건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최근 로제가 아파트로 대박을 터뜨렸기 때문에 또 각각의 멤버가 이 3명 중에 1명만 아파트만큼의 인기만 나타낸다고 하더라도 엄청난 또 주가 상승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되기 때문에요. 일단 2월 달에 지수와 리사, 그리고 3월엔 제니. 그래서 올해 상반기에 빅 이벤트가 이 올해 YG PLUS 쪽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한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요. 아마 상반기 내에 그 기대감이 얼마만큼, 특히 아파트 로제로 7,000원까지 쌓아 올렸던 주가를 지금 반토막이 나와 있는 상황이죠. 그래도 최근 기대감으로 어느 정도 반등을 하긴 했지만 충분히 기대감은 여전히 살아있다라는 관점에서 보셔야 되겠고, 그리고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결국에는 이 엔터 사업 쪽으로도 지금 섹터적인 전망 자체가 단기적으로 매우 좋습니다. 내용적으로 살펴보면은 영업이익적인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00%, 200%대 넘는 영업이익 자체를 2021년과 2023년도에, 그러니까 재작년까지 실적으로 엄청난 주가 상승을 했다가 지금은 좀 많이 빠진 상황이 현재 YG 플러스의 현 주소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중요한 부분은 이 도널드 트럼프의 이 관세 부과 이슈, 이 관세 전쟁이죠. 하지만 엔터주들은 이 관세를 매기지 않잖아요. 네, 이런 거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전체적으로 K-팝에 대한 기대감이 확실히 2025년도에는 이러한 관세 전쟁 속에서 살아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조금 맥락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BTS도 조만간 컴백한다라는 얘기도 있고요. 특히 블랙핑크, BTS는 하이브 쪽이기 때문에 뭐 이거는 뭐 추후 내용을 다루도록 하고요. 블랙핑크의 복귀가 여기 사실 좀 기대가 되는 국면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이 사업적으로 크게 개편을 했다 말씀드렸는데, 자, 이제 YG엔터가 현재 음악에 집중하기 위해서 이 배우 매니지먼트 사업을 종료한다라고 합니다.
내용을 살펴보면은 이제 김희애, 우리가 잘 아는 뭐 차승원, 뭐 유인나, 정혜영, 유승호 등 12명의 배우가 이 YG엔터 내에 소속되어 있지만 재계약은 이제 하지 않고 이제 아마 가수 쪽으로만 어느 정도 거의 몰빵을 할 그런 인적 자원을 몰빵을 할 예정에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아마 기업 체질 개선에 있어서 이 주가 관점에서도 충분히 의미 있는 부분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요. 이것도 체크해 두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특히 YG 플러스의 경우는 최근까지 이제 문어발식의 그러니까 그렇게 큰 사업 규모는 아니지만 뭐 식음료부터 해서 골프, 그리고 화장품, 모델 양성까지 YG PLUS 내에서 이것저것 많이 건드렸던 사업이 있었는데 이것들을 전부 제거해내고 음원 유통이나 이 MD 그리고 IP, 이 licensing과 같이 조금 더 이 본업인 이 음원 쪽, 가수 쪽 사업을 집중한다라는 관점에서, 그러니까 이제 2021년과 2023년도에 있었던 그 부흥기를 다시 이끌어내겠다라는 관점으로 이해를 해볼 수 있기 때문에요. YG 플러스도 이 사업 구조 조정을 끝내고 나서 시총 자체가 상당히 좀 크게 올라갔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2022년도 부근이 고점이었죠. 2021년도 부근이요. 그만큼 사업구조 개편으로 상당히 많은 주가 상승을 이뤄냈지만 결국에는 그 폭 자체를 상당히 반납을 하면서 이때가 아주 지나친 좀 무리한 이 사업 확장에 대한 부분이 어느 정도 주가의 발목을 잡히지 않았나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요. 지금은 엔터 사업 쪽 전체가 바닥을 찍고 다시 한번 우상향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조금 포인트를 주고 여러분들께서 공략하는 게 어떨까 라는 관점에서 이렇게 안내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엔터주 쪽으로 제가 일단 결국 엔터주 하면은 이 대형 3사죠. SM, YG, 그리고 하이브, 뭐 JYP도 있겠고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하나하나 꼽자면은 오늘 안내드리는 YG PLUS 그리고 JYP, 하이브 정도를 저는 이 톱3 종목으로 엔터주 내에서 꼽고 있는 상황이고, SM의 경우는 이 카카오 쪽으로 편입이 되면서 어느 정도 이에 따른 이슈 자체가 또 달라졌기 때문에 SM도 SM이지만 요 한 3개 정도를 기본 top3 종목으로 꼽아놨기 때문에요. 이 외적인 이 JYP라든지 하이브 같은 종목들은 또 정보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적인 내용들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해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쪼록 이러한 관점에서 YG 엔터 그리고 YG 플러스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기술적인 차트 관점에서 살펴보면은, 자, YG 플러스의 경우는 2003년 이 휘닉스 홀딩스라는 시점에서 있었던 상황에서 2020년도 초반 부근에 이제 YG 쪽으로 편입이 되면서 주가 상승 자체가 상당히 또 크게 올라갔던 상황이 있는데, 결국에는 앞으로 현재 이 YG 쪽은 블랙핑크가 일단 먹여 살린다 라고 보셔야 되겠고, 중요한 부분은 2분기는 베이비몬스터, 그리고 4분기는 블랙핑크, 이 나름의 핵심 가수들이 있죠. 이 핵심 가수들의 이 실적이 결국에는 추후 주가를 견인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요. 이 실적에 대한 흐름을 봐야 되겠고, 현재 이 하락 구간을 끝내고 나서 수렴을 완전히 끝낸 구간에 있죠. 네, 1950원을 역사적 고점으로 찍고 나서 이와 같이 수렴을 끝낸 자리를 현재 정확하게 지지를 끝내고 다시 한번 고개를 든 흐름에 있기 때문에 현재 중요한 길목 라인은 4,500원 라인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중요하게 보고 있는 가격 라인은 4,500원대 라인을 돌파 안착을 어느 시점에 해주느냐 이기 때문에 이 부분 일단 가격 라인 체크를 하시기 바라겠고요. 이 만약 윗구간으로 올라서게 된다면은 생각보다 빠르게 6,000원대 이하 구간, 바로 전고점 부근이죠. 이 라인 구간을 하나씩 매물 구간을 벗겨낼 수 있는 시점으로 돌아갈 건데, 이 부분은 아마 2월과 3월 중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물론 이 중간중간에 이 지수나 혹은 뭐 제니 이와 같이 블랙핑크 멤버가 컴백을 했을 때 또 얼마만큼의 기대감이 있느냐에 따라서 이 시기는 빨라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요. 지금은 이 4,500원대 이하 국면 저점에서 어떻게 본다면 우리가 본격적으로 공략해야 될 시점이다. 이렇게 조금 이해를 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중요한 이 단계적인 수렴 구간도 지금 막상 넘어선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엔터주 쪽으로의 전체적인 수급 흐름, 최근 기관과 외국인도 조금씩 이 매수 쪽으로 어느 정도 매수세가 잡히고 있기 때문에요. 이 부분들 감안해서 엔터주 전반적인 이 신규 매수 타점, 특히 YG 플러스는 저는 상당히 좀 변동성 자체가 좋기 때문에 토픽으로 꼽고 있고요. 이 목표가적인 부분도 어디까지 잡고 대응해야 될 건지 하나하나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내용들 좀 참고해서 매매해 보실 분들은 아래 나와 있는 더보기란 클릭하셔서요. 링크 통해서 이와 같이 신청서 작성하시고 정보방 입장하시면은 또 제가 상세하게 매매 타점에 대한 부분들 영상 찍은 이후에도 또 지속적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쪼록 오늘은 조금 어떻게 보면은 이 소외되어 있는 섹터 중에 하나인 엔터 쪽에서 특히 이제 대형 3사 중에 있는 종목 중에서도 이 위에 종속된 회사죠. YG 플러스는 이 YG 플러스를 다뤄봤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수익적인 측면에서 접근해 본다면은 동일한 이 다른 종목 대비 어느 정도 바닥만 잘 잡는다면은 YG 플러스와 같은 종목들이 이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승 파동 자체가요 다릅니다. 다른 종목이랑 이런 것들을 감안해 보면은 단기간에 50%가 넘는 수익률도 충분히 기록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리스크 대비 수익 관점에서는 YG 플러스 충분히 우리가 저점이 온다면은 공략할 만하다. 이렇게 조금 꼽고 있고요. 이 외쪽으로도 엔터주 쪽으로 현재 조금 천천히 가는 흐름이 있긴 하지만 그만큼 어느 정도 수익적인 부분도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섹터이기 때문에요. 포트폴리오에 없다면은 충분히 고민해 볼 만한 종목이다. 이렇게 조금 정리를 해드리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쪼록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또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항상 건강하시고 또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